1번 세점 AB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먼저 선분들의 길이를 이용해서 어떤 삼각형인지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분 AB의 길이는 루트 1 더하기 9 해서 루트 10이 되겠고, 선분 BC의 길이는 루트에 4 더하기 16 해서 루트 20, 마지막으로 선분 CA의 길이는 루트에 9 더하기 1 해서 루트 10이 됩니다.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두 가지 정보를 얻어내셔야 되는데, 먼저 선분 AB의 길이와 선분 CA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것을 아실 수 있고, 이 선분 AB의 길이와 CA의 길이를 제곱해서 더한 것이 선분 BC의 길이를 제곱한 것과 같다는 것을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림을 한번 그려주시면 BC의 길이가 빗변이기 때문에 BC 그리고 A 해서 각 A가 90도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임을 아실 수 있습니다. 그때 우리는 넓이를 구하면 되는 것이고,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과 높이가 필요하고, 밑변의 길이를 선분 AC 길이 루트 10으로 본다면 그에 대한 높이는 수선 길이인 선분 AB의 길이 곧 루트 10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삼각형 ABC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해서 답은 5가 되겠습니다.